니케 피규어를 선물 받았거든요. 요거 피규어 만들어주신 제작사 MZ패밀리 측에서 보내주셨습니다. 광고는 아니고 약간 협찬이라고 해야 되나? 승리의 여신 니케 낙원 컬렉션이래요. 도로시, 홍련, 스노우화이트, 라푼젤, 이사벨, 하란 이렇게 있는데 노아는 히든이래요. 이렇게 개별로 이렇게 들어있네. 이렇게 한 개 한 개. 과연 노아가 나올지? 로시다, 로시! 로시 나왔어. 이렇게 카드도 있어. 이거 봐. 퀄리티 지려. 커여운데? 사베리 같은데 사베리? 얘 레전드야. 얘 옷 재질 봐. 가죽을 광택을 넣었어. 야, 사베리는 빵디도 있어. 얘가 푼젤이다, 푼젤이. 무게가 이렇게 따로 들어있어. 여기 얘를 돌리면은 얘가 이렇게 약간 오로라처럼 이렇게 반짝반짝해져, 옷이. 약간 몰입 가능할 때 보면서 이게 살짝 이렇게 노출을 시켜줬네. 여기 사이에 가슴골 표현이 있는데? 모아서 이렇게 보니까 간지나는데? 이렇게 6종입니다. 얘들이 일반, 그 다음에 히든으로 노아가 하나 들어있는데 저도 못 봤어요. 여기 포토카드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하나에 25,000원이라는 거 아니야? 해자인 듯? 11월 22일부터 30일까지 홍대 팬딩 팝업 매장에서 피규어를 실물로 볼 수 있고 선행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베리가 제일 예쁘네요. 여러분들도 홍대 갈 일 있으면 한번 구경해 보실게요.